이백이십일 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차 방정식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허근이 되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되는 거예요. 기역부터 볼게요. 이로 나눠서 제곱 일, 어, 어, d라고 해봅시다. 뭐 사분의 d나 d나 똑같아요. b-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사 음수가 되겠죠. 니은 어, d를 확인해 볼게요. 실제로 사분의 d죠. 이로 나눠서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오 양수가 되고요. 디귿 구 팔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음수죠. 리을 판별식은 부호가 중요한 거예요. 이로 나눠서 제곱, 그냥 사분의 일이라고 쓸게요. 이번에는 이로 나눠서 제곱 구 마이너스 에이씨 이거 곱해서 거꾸로 마이너스 구 어, 영이 되겠죠. 실근이 되겠네요. 미음 b제곱 b제곱 일 끝에 거 곱해서 거꾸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어, 양수죠. 비읍 d 확인해보면 b제곱 일 끝에 거 곱해서 구분의 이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하는 거죠. 마이너스 구분의 팔, 구분의 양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허근 나오는 게 뭐예요? 음수 나오는 게, 음수 나오는 것만 확인합시다. 어, 지금 어, 음수 나오는 게 어, 이거 기역이죠. 음수 나오는 것만 어, 영보다 작, 작게 되는 거 기역, 영보다 작게 되는 거 니은, 어, 다 양수죠. 어, 자, 기역 디귿만, 기역 디귿만 허근이 나오겠네요. 다른 거 기역 디귿만 허근이 나오고요. 다른 거 니은, 리을, 미음, 비읍은 어, 양수거나 영이니까 실근을 갖게 되겠습니다. 음, 기역 디귿만 허근이 나옵니다.